But when it's snowing, you only put on a hat instead of umbrella. You just, because you need as much. I remember that one time when we were coming back in to school after recess 1 year ago when I was 1학년, and then I felt something on my hand and I looked at it and it was a snowflake, and I said, "Hey, it's snowing" to everyone, and everyone rushed outside again, licking the snow and
Ah, licking like Danny?
like sticking out their tongues and eating the snow and holding the snow and watching it melt.
Oh.
But the teacher said, "Get it quickly, it's cold."
<laughs> You like snow?
Yeah.
Why?
Winter's my favorite season.
Really? Your favorite season is winter?
Yeah. Yeah. But yeah.
Because snow?
I hate summer, it's so hot.
Oh, I love summer. I like summer.
Actually, fall is my favorite season now.
Oh, now?
Yeah, because it has Halloween and it's a little bit hot and a little bit cold.
<laughs>
A little bit hot, but.
안녕하세요. 주식 잘하고 싶은 언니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바디 프로필 촬영을 끝냈고요. 원래는 다음 주에도 한 번 더 찍으려고 했었는데 제가 지난주에 운동을 좀 과하게 하면서 허리를 좀 다쳤어요. 그래서 그냥 이쯤에서 좀 <laughs> 마무리하고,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몸을 잘 만들어서 다시 도전을 해볼까 생각합니다. <laughs> 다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바디 프로필 끝낸 소감은요. 일단 힘들기도 했지만 그래도 후회는 없다. 뭐든지 도전하는 게 쉽지가 않지만 그래도 하고 나면 후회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한 2달 정도 이제 다이어트를 빡세게 한 건데 식단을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렵긴 했어요. 닭가슴살, 고구마, 야채를 이제 거의 메인으로 하고 이제 다른 일반식은 안 먹어야지 몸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살이 잘 빠지거든요. 제가 아이들도 있고 또 주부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적 제약도 있고 또 제가 못 먹으면서 이제 애들을 계속 챙겨야 되니까 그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내가 이거를 20, 30대 초반에 젊었을 때, 아이가 없을 때 했으면 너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젊고 어릴 때는 사실 그런 욕심이 별로 생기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바디 프로필이 일반적이지도 않았지만 젊고 어릴 때는 이걸 진짜 꼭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별로 안 들었어요. 왜냐면은 욕심도 없고 내가 이걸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물론 지금도 딱 이유가 있는 건 아닌데 가는 세월이 이제 점점 아쉬운 나이가 되다 보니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laughs> 지금이 가장 그나마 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매해 가는 게 굉장히 아쉽고 올해는 뭐라도 하나 성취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나만의 버킷리스트를 최소한 1년에 하나씩은 꼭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래 올해 목표는 아이들하고 이제 하와이 2달 살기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돼서 좀 의욕과 의지가 별로 없었는데 그거를 좀 운동으로 풀고 바디 프로필을 해냄으로써 약간 해소가 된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처음 도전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사실 잘하지 못했고 아쉬움도 많이 남고 그렇긴 한데요. 그래도 부족한 부분을 사진 작가님께서 <laughs> 이제 굉장히 잘 찍어주시고 빠른 그 전문가의 손길로 이렇게 보정을 해주시는데 이게 진짜 예술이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포토샵으로 해주셔서 나온 결과물은 물론 저의 실제 모습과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굉장히 보람되고 뿌듯한 도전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시기를 정말 강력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찍으니까 그동안 못했던 종목 얘기도 조금씩 한번 그냥 훑어볼게요. 오늘 쌍용차가 상을 갔어요. 제가 가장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 쌍용차를 언급했었는데 예상대로 HAH가 지분을 취득하는 쪽으로 가고 있고, 이제 이번 주에 도장을 찍는다고 하죠. 근데 주가는 좀 더 갈 것 같긴 한데 이게 어디까지 갈지 또 언제 꼬꾸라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지금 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일단 가지고 있는 물량을 언제 이제 매도를 해야 될지 그거를 보고 있고, 욕심을 너무 부리지 않고 그냥 적당한 선에서 수익 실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쌍용차가 정말 굉장히 재무가 안 좋고 이런 주식은 언제 감자탕을 끓일지 또 언제 대규모 유증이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요즘에 HMM이 정말 잘 가고 있지요. HMM은 걱정이 없고 3분기가 최성수기이기 때문에 일단 쭉 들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주말에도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T25급 초대형선이 12척 모두 다 출항을 하고 굉장히 이제 운임도 오르고 있고 나쁜 게 없습니다. 네, 일단 홀딩하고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아미코젠도 추세가 나쁘지 않아요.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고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난주에 좀 제가 금요일날 다시 들어갔는데 맥점을 잡아서 오늘 또 상승을 줬는데 거래량도 막 터졌네요. 이것도 들고 가면 되고, 율촌화학은 그냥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3.5% 배당도 받을 것 같고, 이런 회사는 걱정 없이 그냥 어느 정도 들고 가면 되는데, 이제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제 빨리빨리 회전하고 싶어서 아, 왜 이렇게 안 가지고 언제 가나 이러고 계실 거예요. 근데 주가가 언제 갈지는 진짜 아무도 모르잖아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주가가 쌌을 때 사놓고 그냥 기다리는 게 제일 확실한 것 같습니다. 언제 갈지 알면 우리가 벌써 슈퍼개미 됐겠죠. 그리고 에어부산을 지금 관심 갖고 보고 있는데 얘가 이제 매각이 될 것 같습니다. 에어부산이 매물로 나오면 눈독을 들일 회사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예전에 그 에어로케이 그 최대 주주인 이민주 에이티넘 파트너스 회장님도 관심을 가지셨고, 2, 3년 전에도 이스타를 산다고 했다가 안 산다고 했다가 했던 곳이고, 이스타보다는 에어부산이 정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에어부산은 분리매각이 되면 관심을 갖는 쨍쨍한 곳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쩐주가 돈도 꽤 많고요. 그래서 에어부산이 오늘 슈팅을 줬다가 쭉 빠졌는데 살짝 지금 들어가 봤어요. 조금만 일단 들어가 보고 주가 추이를 보면서 또 흘러가는 거 보면서 더 추매를 하던지 할 생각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더존비즈온은 이것도 지난주 슈팅을 줬다가 빠졌길래 지금 1차 매수 해놓은 상태인데 오늘 좀 5%나 올라서 일단 그 물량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금호산업 우선주가 <laughs> 제가 아침에 이제 바디프로필 촬영 가느라 이거를 못 봤는데 사실 제가 이거를 얼마에 샀더라? 하여튼 위에서 잡았다가 완전 물려가지고 한 10 몇 프로 정도 마이너스인 상태였어요. 그래서 추매도 안 하고 그냥 뒀는데 오늘 아침에 다행히 바디프로필 찍으러 가기 전에 아침에 슈팅이 나온 거예요. 고맙게. 그래서 9시 그 장 초반에 후딱 팔고 바디 프로필을 찍으러 갔습니다. 근데 나중에 봤더니 이렇게 다 빠져있네요. 금호산업 우선주도 얘도 패턴이 얘도 항상 이렇게 슈팅 주고 그냥 빠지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전에도 이렇게 슈팅 상한가를 갔는데 그 다음날 쭉 빠졌죠. 얘도 패턴이에요. 제가 금호산업 우선주도 많이 매매해봐서 아는데 슈팅 주면 그냥 나오는 게 속 편한 주식. 이젠 안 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좀 심심할 때 가지고 좀 놀았던 코오롱글로벌 우선주. 일단 코오롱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괜찮습니다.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냈죠. 그 다음에 풍력단지 건설도 한다고 하고 모듈형 건축에 강점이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코로나 음압 병동 이런 것도 설치하고 수해가 나면 수해민들 임시 거주지도 만들고 막 온갖 거를 좀 다 하는 그런 종합 회사 같은 느낌? 네, 이 회사도 나쁘지 않고 저는 좀 우선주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우선주를 좀 가지고 놀았는데 얘가 슈팅 나오고 다시 빠졌다가 또 슈팅 나오고 이런 패턴이 계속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단타를 좀 여러 번 했습니다. 여러 번 했고 이렇게 다시 그냥 빠지면 좀 들어가 있다가 모았다가 슈팅 주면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단타를 하면서 이제 장투만 하면 좀 무료하니까 <laughs> 그런 트레이딩도 좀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APS 홀딩스도 좋다. 네, 이거는 한 번 더 분석을 해보긴 해야 되는데 얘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간략한 분석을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얘도 가지고 있어요. 종목이 요즘 너무 많아가지고 큰일 났어요. <laughs> 저도 줄여야 되는데 사고 싶은 종목이 너무 많은 거예요, 요즘에. 엔터, 얘도 엔터, 다른 엔터주와는 다르게 좀 흐름이 좋지 않죠. 근데 이제 다른 엔터주를 보면은 엄청 올랐잖아요. 엄청 올랐는데 큐브엔터는 얘는 최근에 오른 게 없어서 그래서 가지고 있습니다. 지지난주였나? 9월 1일날 이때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그 뉴스에 저는 들어갔는데 그때 엄청 빠지더라고요. 그게 알리바바랑 뭔 계약건이 있었는데 그 호재 뉴스로 이렇게 음봉을 쭉 그리면서 빠졌어요. 그래서 뭔가 심상치가 않은데 이게 물량을 모으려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요즘에 좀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하여튼 이날 제가 잘못 사가지고 지금 좀 물려있는데 일단 1차 매수만 한 상태여서 지켜보고 있어요. 네, 여러분 제가 보는 종목이 너무 많죠? DB하이텍도 추세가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최근에 한스바이오메드, 한스바이오메드가 그렇게 안 가더니 지금 크게 가고 있습니다. 한스바이오메드는 제가 몇 번 언급했던 것 같아요. 이 회사는 정말 그 대표 황호찬 씨도 장내 매수 5만 주를 23,000원에 하셨거든요. 지금 무슨 좋은 뉴스가 있는지는 안 뜨고 있는데 중국 승인이 1차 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자회사 임상 신청 이 건도 있고 아무튼 중장기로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근데 굉장히 무거웠는데 한번 오르니까 요즘에 굉장히 추세가 좋아졌죠. 아무튼 얘는 중국건이 터지면 대박나는 그런 회사고 지금 최근에 한 50% 올랐기 때문에 신규주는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 네, 이 정도로 할게요. 제가 다시 한번 요즘에 느끼는 거는 내가 믿고 이제 매집한 종목을 잘 기다릴 줄만 안다면 보답은 받는다는 거고요. 대신 이제 그 기본은 여러분께서 충분히 그 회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믿음을 먼저 가지셔야지 기다릴 수 있다는 거. 만약에 믿음이 없는데 사서 기다린다? 이거는 떨어지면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남의 종목으로 수익 내기가 그래서 힘든 겁니다. 비중을 실을 수도 없죠. 떨어졌을 때 기다릴 수도 없죠. 분할 매수해서 저점에서 이제 모아갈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지켜만 보고 있다가 이게 슈팅이 나오면 그때서야 늦었나? 지금 사도 되나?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슈팅 나올 때 같이 기쁨을 누리시려면 간단해요. 간단해요. 제가 보는 종목들 중에서 사고 싶으시면 그 종목 중에서 정말 괜찮아 보이는 게 있으면 스스로 한번 정말 깊게 파보세요. 뉴스도 다 찾아보시고 리포트도 보시고 회사 재무와 실적과 뭐 그런 거를 다 검색을 하시고 공부를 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매수를 하시면 되는데, 항상 매수도 내가 사면 바로 오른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내가 매수하면 떨어진다고 반대로 꼭 생각하세요. 그래야지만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고 조금씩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얘기해서. 그러니까 그대로 잘 지키시면서 매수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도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